존경하는 41만 서초 구민 여러분, 고선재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전성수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초 13동 방배 2, 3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강여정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신규 사업인 조수미 아트살롱 조성 사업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책임있는 운영을 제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본 의원은 예술인과 지자체의 협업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훌륭한 예술인과의 협력은 지역 문화 수준과 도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공공예산이 투입되는 이상 협업의 방식은 지방재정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야 하며 신규 사업일수록 엄격한 검토가 필요할 것입니다. 해당 사업은 서초구 공공시설인 서초문화예술회관의 일부 공간을 조수미 아트살롱으로 꾸며 조수미 성악가 개인 사무공간과 연계 전시 공간으로 활용한다는 내용으로 해당 공간 조성을 위해 총 1억 4,500만 원이 예산으로 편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은 지방재정의 기준인 공공성, 타당성, 지속가능성을 모두 갖추지 못하였습니다. 첫째, 이 사업은 공공성이 부족합니다. 집행부는 조수미 성악가 개인 공간은 일부이고 나머지는 구민 문화예술 향유 공간으로 조성하겠다고 설명하지만 핵심은 면적이 아니라 목적과 명칭입니다. 특정인의 이름을 붙이는 순간 공간 전체는 특정인을 상징하는 성격을 갖습니다. 둘째, 타당성 역시 부족합니다. 신규 사업은 목적, 추진 배경, 사전 타당성 검토, 대안 비교, 비용 추계가 갖춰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 사업은 이러한 핵심적인 자료가 대부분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조수미 측 제안으로 알려졌음에도 민간 부담은 전혀 없고 자료 기증이나 컨텐츠 제공 계획도 없습니다. 조성비는 물론 운영비와 유지비까지 모두 구 예산이 부담하는 구조는 지방재정 원칙에 맞지 않습니다. 셋째, 지속가능성 검토가 누락되었습니다. 상설 공간은 조성보다 운영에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합니다. 컨텐츠 교체, 유지관리, 홍보, 인력 운영 등 반복 비용이 계속 발생하지만 5년, 10년 운영비 추계나 장기 재정 계획이 없습니다. 집행부에 일단 먼저 조성하고 수요를 반영하겠다는 답변은 신규 사업 원칙에 어긋나며 감사에서도 반복적으로 지적되는 방식입니다. 국내 예술인 기념 공간과 비교해도 이례적입니다. 윤이상 기념관, 남진기념관, 그 외 박경리, 이효석 문학관 등은 지역성, 자료 기증, 민간 기여, 독립된 공공시설이라는 요건을 충족한 뒤 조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조수미 성악가는 서초구와의 지역적 연계성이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기존 공공시설 내부에 특정인 중심 공간을 설치하면서 비용은 100% 구 예산으로 부담하는 구조로 선례를 찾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유명하고 훌륭한 인물이더라도 특정인의 이름을 내세운 공간 조성을 위해 무조건적으로 세금을 투입하는 방식은 국민들 또한 쉽게 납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상임위원회 예산심의가 어제부로 종료되었습니다. 이에 최종 심사 과정인 예산특별위원회에서 이 사업의 공공성, 타당성과 지속가능성이 보다 면밀히 검토될 필요가 있음을 제언합니다. 부디 해당 사업이 특정인을 위한 일방적 특혜성 지원이 아니라 우리 서초구민과 예술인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건전하고 아름다운 협업으로 거듭나길 바라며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